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다 익었다.
벌써?
다 익었지?
하나만 안 생겼네.
무좀도 상처인가? 응? 그러니까 상처 아니야.
얼마 안 나와.
근데 요즘 아이폰이 또 잘 안 나와.
뭐야 이게? 그냥 동그라미 하나인데?
나는 심지어 무슨 선이 생기는데?
응? 아, 안, 안 보이는데?
이게 뭐야? 이런 것도 작품이 될 수 있다 그랬어.
맞아.
돌려! 굴려! 자기 무릎 조심해.
딱 치면 진짜 개 아파요.
너무 힘든데?
우리 느리지.
힘들어. 벌써 끝이야? 뭐.
아, 야, 근데 손으로도 안 들어가.
아니야, 내가 부닥쳐 그거는. 오빠가 고장났나 보다.
야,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 이상은 운동기구가 동작하지 않는데.
거의 고장났나 봐. 저기만. 뭐야, 핸드폰 떨어졌다.
그러면 이거 먹어볼까? 나 이거 먹어 궁금하긴 해. 이걸로 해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하나 더.
뭐해? 야, 엠지 빨리 뭐해?
엠지? 엠지 그거 모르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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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이거 이거 영근이가 알려줬어.
이거?
어. 하트.
일. 마, 마지막 하트. 오, 사, 삼, 이, 일.
영.
마지막 팡이 팡이 너무 웃기네.
소방이네, 소방. 어, 구백삼십삼.
귀여워, 장바구니. 귀엽다. 어, 그니까. 생각보다 튼튼하네.
음, 좋네. 새거워서. 근데 이거 막 이렇게 멀리 있으면 보여?
응.
보이구나.
좀 반화된 거야, 포도랑. 음, 요즘은 다 이렇게 담아주나 보다. 네모나게.
일로 와봐. 가까이 와. 그래야지.
응?
어, 어디 자는데?
몰라. 이놈, 이놈. 들어와, 빨리. 들어와. <laughs> 나 숨 안 쉬고 있어.
왜 못 맞춰? 왜?
제대로 보네.
이거 넣어야 되는데 이건 일단. 지금 왜? 아니, 줄이려고 마지막에 숟가락 해서. 원래 저쪽 왔네. 찔까 했는데.
햇살 햇살 나왔겠다.
언니, 벼가 논에서 나 자라는지 밭에서 자라는지 알아?
햇살 빤다고
어?
어, 그니까.
야, 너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너 몰랐지?
나 최근에 알았어.
아까 이렇게 빽빽 올라갔었잖아 우리 그때. 녹차밭.
언제 가져왔어 그건 또?
필수지. 여기 왠지 봐야지.
켜주겠니?
어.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수가 찍어준대. 앉아? 그거 앉아. 유정이 언니 찍. 앉아. 좀 찍어줄까? 이쁘다. 봐봐, 되게 멋있어.
우와. 굴러가. 굴러가.
차인집에 가겠다.
어차피 다 똑같은 게.
동영상이야?
어.
다 여기서 이렇게 안 보이는 데서 나와가지고는 까쫑 해야 되는데 한 명씩 이렇게 써가지고는 그 동영상 찍고.
아.
다섯 개.
다섯 개? 나?
아빠, 너는
먹어야 되니까.
너도 먹어 하나.
아니야?
아이스크림.
음.
맛있다.
생각보다 맛있어.
하나, 둘, 셋.
몰라? 킹크랩은 근데 뭐 아빠가 하는 거기. 우와, 맛있겠다. 아니 좀.
소주 하나 갖고 와, 소주. 그리고 와, 이제 같이 먹게.
비눗방울 낭만 있지.
내가 이거 이거 있어?
네, 하나 더 있어.
있다고.
두 개나 해. 너무 도발 것 같아.
지수야, 다시 해봐. 되게 촐싹거린다.
네 반대로 해야지. 너한테 얼굴에 튀면 안 좋지. 놀랬어.
애기다, 애기 고양이다.
봐봐. 떼봐, 떼봐. 놀랬어. 저한테 꼬리 저기 하고 숨었다. 저 벽 뒤에.
벽이 아니라 기둥 뒤에.
어, 기둥 뒤에.
응. 뭐 한가득인데? <laughs> 어떻게 안 낄 수가 있지?
근데 이름 유정이 화내.
<laughs> 어메! <laughs> 예쁘다, 예쁘다.
이뻐?
응.
유정이가 산다, 유정이 하고 싶다고 사갖고 한 번인가 하고 안 했다, 이제.
눈 뜬 거 같은데? <laughs>
언니 왜 두 손 모으고.
눈 떴어, 눈 떴어. 눈 감았다.
그래서 뭐 비오나
과장님 회식 너무 오래 달렸는데?
뭐라고 과장님 회식이?
과장, 과장님이 지금 취했어.
뭐야 이게?
언니 찍어.
오, 만지 마.
안녕? 어떡해.
만져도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알레르기 나.
어머, 얘네 사람 되게 좋아한다.
안 돼, 안 돼. 안 돼, 만지지 마.
왜? 여기 밥 주더라.
어메, 오메, 오메.
어머, 어머, 어머.
오메, 오메.
좀, 좀 탐나는데?
안녕?
만지지 마, 유정아.
놀래, 놀래.
도망가지 말라.
어머, 얘네 되게 순하다.
같이 줘요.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어, 같이 줘요.
아, 그,
어머.
주인, 주인이세요? 아, 아니, 아니죠.
일로 와요. 같이 줘요.
추루. 어메, 어메, 놀러 간다. 놀러, 놀러 간다래.
일로 와.
어, 귀여워.
어머나, 어머나.
야, 저 애기도 줘. 어메, 어메.
너 기다려봐.
엄만가?
어메, 어메.
어메.
발톱 세웠네. 캠 카메라 써볼래? 어메, 어메.
필요한 거야?
야식.
야식. 이 사람이.
맛있는 치킨. 동명동 가.
응?
동명동이 어딘데?
어디 가라고?
동명동.
동동 카페가.
응. 대박이지?
와, 씨. 솜사탕이에요, 솜사탕. 무서? 못 받아줘. 좀 있더만. 응? 어. 유정아!
아, 나 그건 못하겠어.
아, 빨리 다시. 유정아! <laughs> 가던 길 가세요.
아, 그, 안 돼.
이거.
이거 할까, 이거 할까?
냠냠. 나 이거. 이거? 응. 이게 뭐야? 핫도그다. 나 핫도그.
운전 핫도그?
이거는 손으로 집어야 돼. 먹을 거 먹을 거만 사가는. 비주얼 처음 보는 비주얼.
네, 처음 보는. 네. 서울에도 있다고?
아니, 경기도 어디 쪽에?
오리가 한 마리가 이거 미, 미나리 먹어, 미나리.
요거 요거 치킨 소스.
앉아. 유정아, 이만큼만 니가.
이거.
근데?
네가 선이다. 뭐요? 둘이 다, 둘이 다 번졌는데.
어떻게 돼?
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시 꽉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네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선.
음, 저 이제 말끔 줘.
야, 말 여기.
뭐요?
무엇이요?
됐어, 이제. 하나, 던져라.
별 소용 없는 것 같아.
이거 나가면 낙이다.
알겠습니다. 네.
어, 나갔다.
아니, 하나, 하나 나가면 괜찮아.
준다!
터.
한 장 괜찮아?
응, 하나 괜찮아. 어린이 여보. 너 해.
나야?
뭐 있어? 뭐 핸드폰 뭐, 뭐 도- 동영상 보고 뭐 연구해 가면서 하냐?
이게 뭐야?
개?
엄매 돈이 많아이 나왔네.
저 터, 터. 엽수 서, 터, 터. 터, 하나 안 가?
맞아?
올라가.
아, 이거 뒤로. 예.
어, 챙겨가지고 들어가서 유정이랑 같이 먹어.
올라, 아니, 올라갈래.
아니, 이거 백,
올라갈래.
개, 개, 개.
백도니까 뒤로 가요.
이제
뭔데?
예?
나 모르겠어.
우기기 없이 유정이 아빠.
가만 있어봐.
백도니까 뒤로 저 가면 돼. 말하면 예.
뒤로? 내가 할게.
엄마, 엄마 먹어. 음, 뜨거워. 이미 근데 삼십 분 됐어.
응. 여섯 시, 총 여섯 시간, 여섯 시간. 행담도. 웃어? 웃지 말고.
아, 버려.
야, 백 킬로미터 가야 되는데 세 시간이라.
서울.
서서울. 여섯 시간 만에 서서울.
아직도 사십 분이야.
냄새 괜찮은데?
냄새가 후추 냄새밖에 안 나는데?
후추 후추.
징그러워.
안 돼요, 안 돼요.
형도 금방 간다?
그니까.
일, 일 일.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얘가 사월이지? 여월이 일로 와. 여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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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월이.